이제 HLS performance measurement를 어떻게 할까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에 앞서서 HLS의 아주 간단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HLS에 대해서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그에 앞서서 먼저 제 소개 조금만 더 하자면, 아마 이런 광고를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들과 하는 숨바꼭질이 부쩍 좋아지는 요즘입니다.
네.
아이도 즐겁고 저도 즐겁고 이런 게 행복일까요?
액션 무협 시리즈 항시대기. 시리즈로 달린다. 시리즈.
네. 이렇게 이제 웹툰이라는 자회사에서 밀고 있는 시리즈란 서비스 모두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리즈 서비스 옆에 있는 시리즈 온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웹툰에서 다양하게 밀고 있는데 시리즈도 밀고 이제 시리즈도 온도 밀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제 시리즈 온의 iOS 개발자 이준원입니다. 예, 저희 이제 시리즈, 예, 반갑습니다. 예, 저희 이제 시리즈 서비스에서는 그 이제 웹툰 시리즈랑 다르게 웹툰 소설 말고 영화 방송 컨텐츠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 서비스를 다루는 데 있어서 저희 팀 이런 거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컨텐츠를 제공할지, 아니면 영상 시청 경험을 어떻게 증진시킬 수 있는지. 특히 이제 저희 개발팀에서 집중하는 부분은 영상 시청 경험을 어떻게 하면 증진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한마디로 표현하면 quality of experience를 어떻게 하면 증진시킬 수 있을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저희 시리즈 온에서는 이제 영화 방송 컨텐츠를 HLS라는 기술을 통해서 스트리밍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HLS 오늘 talk에서는 크게 HLS에 대해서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설명과 그거에 대한 성능 측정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결국에는 그 목표는 이제 quality of experience를 증진시키는 데 있겠습니다. 예, 먼저 HLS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서 이제 고화질 영상들을 많이 시청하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고화질 영상을 시청하다가 네트워크가 이제 안 좋은 상황에서 이제 가끔 이렇게 버퍼링이 생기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네트워크가 훨씬 더 안 좋아지는 경우에는 이렇게 무한 버퍼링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버퍼링이 생기는 상황에서 이제 제 자신도 사실 그랬고요. 이때 사용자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그걸 비유를 좀 잘하는 영상이 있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뭔가 어떤 일에 집중을 하고 있을 때 극단적으로 그걸 막았을 때 생기는 그런 현상. 그래서 <laughs> 이제 예전에 이제 MBC에서 실험한 건데요. 거기랑 너무 유사한 것 같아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심리학과 교수님께 설명해 주시기로는 이제 어떤 일에 집중을 하고 있을 때 그게 멈췄을 때 이제 극단적인 행동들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것들을 막아내야지만 이제 더 좋은 영상 시청 경험들을 제공해 줄 수 있겠다. 근데 그런 거에 앞서서 이제 먼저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이 영상 시청에 있어서 이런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봤었습니다. 이 고민을 사실 저보다 이제 앞선 선배 개발자분들이 많이 고민해 주실 건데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고품질의 비디오 영상을 이제 스트리밍하고 있는 도중에 네트워크 상황이 좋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갑자기 이제 네트워크 상황이 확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버퍼링이 심해지고 이제 사용자에게 극단적인 행동을 초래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런 것들을 안 끊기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 선배 개발자분들이 많이 고민해 주셨습니다. 이걸 이제 아주 단순한 문제 해결법으로 생각을 해보면 네트워크가 안 좋을 때는 꼭 좋은 화질이 아닌 저화질의 비디오라도 일단은 보내줌으로써 극단적 행동을 막아보자. 그래서 네트워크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저화질 비디오를 보내주도록 하자 라는 방법으로 이제 이런 문제를 풀고자 합니다. 이제 이러한 방법을 이제 Adaptive Bitrate Streaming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런 거 관련해서 막 위키피디아를 찾아보면은 살짝 어려운 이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그래프보다 제가 좀 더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 영상, 같은 영상에 대해서 고화질 비디오와 저화질 비디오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adaptive streaming이 아닌 이제 고화질 비디오를 일단은 재생을 했다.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네트워크 상황은 제가 이제 저게 실제로 손으로 그린 건데요. 이제 네트워크 상황이 좋을 때는 고화질 비디오가 시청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네트워크 상황이 이렇게 밑으로 솟구치는 경우, 밑으로 박히는 경우에는 이제 버퍼링도 생기고 사용자의 기분도 밑으로 꽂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이제 adaptive streaming 기술을 이용해서 풀고자 하는 건데요. 근데 그 ABS를 이제 제공하기 위해서 이제 HLS에서는 먼저 각각의 비디오를 여러 짧은 단위의 chunk 비디오로 잘게 나눕니다. 그리고 고화질, 저화질 모든 비디오에서 다 짧은 단위의 chunk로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의 이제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네트워크가 좋은 상황에는 고화질 비디오 chunk를 보내주다가 네트워크 상황이 안 좋은 경우에는 저화질 비디오 chunk를 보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네트워크 상황이 올라가면은 고화질 비디오 chunk를 보내줌으로써 영상 시청 경험을 이제 끊기지 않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설명을 들으시고 나서는 이제 아까 이 어려운 그래프가 한 방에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살짝 오버래핑인데 약간 그 내용을 이렇게 설명한 겁니다. 사실 이제 ABS에 대해서는 그 애플에서 만든 HLS라는 기술 외에도 이제 MPEG DASH, 또 그리고 어도비에서 만든 HDS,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Smooth Streaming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HLS가 많이 사용된다고 제가 이제 article에서 확인했는데요. 이제 HLS 같은 경우에는 이제 iOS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3.0 Honeycomb 이상에도 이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모바일에서 현재 제공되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HLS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기 위해서 애플 document를 좀 찾아봤습니다. HLS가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 document에 써져 있는 것을 보면은 Live VOD Streaming, 그리고 Adaptive Streaming, Smart Streaming, 그리고 encryption과 authentication에 대해서 이제 기술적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이런 기능들을 지원해준다고 하고 나서 이제 전반적인 HLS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크게는 이렇게 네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HLS 기술 지원하기 위해서. 먼저 영상을 만들어내는 이제 하드웨어가 있고요. 그 하드웨어에서 인코딩을 하고 그 인코딩을 아까 그 잘게 쪼개냈던 그 stream segmenter를 이용해서 그 인코딩된 영상을 MPEG-2 TS 또는 fragmented MP4 파일로 잘게 나눕니다. 그렇게 되면은 고화질에 따른 이제 파일들을 한데 묶어놓고 그 파일 리스트를 가지고 있게 되고요. Distribution 파트에서는 low 화질에 대한 파일 리스트를 파일들을 하나의 파일 리스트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이제 파일 리스트들을 또 관리하는 인덱스 파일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클라이언트 단에서는 이제 그 distribution 파트에다가 이제 클라이언트는 사실은 저희 파트죠. 이제 웹서버에다가 그 인덱스 파일에다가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재생을 위해서. 그렇게 되면은 현재 클라이언트 네트워크에 맞는 비디오 파일 리스트에 대한 정보를 내려주고 그거를 받아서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정지 없이 영상 시청 경험을 끊기지 않게 해줄 수 있게 이렇게 HLS의 전반적인 구조가 잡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관심 있는 부분은 아까 그 네 가지 파트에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쳐진 곳 아니겠습니까? 저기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예, 먼저 HLS를 이제 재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제 iOS에서 가능한 playback ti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WWDC를 보면은 이제 local 파일 그리고 이제 아까 그 통짜 비디오 파일을 바로 스트리밍하는 거를 이제 progressive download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adaptive streaming, bitrate streaming을 위한 기술을 이제 HLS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오늘 관심이 갖는 부분은 세 번째 HLS를 어떻게 플레이할 건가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 HLS를 이제 재생하기 위해서는 코드로 적어보면 사실 이 정도로 간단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해야 될 게 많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 URL을 보면은 약간 특이한 점은 URL의 그 extension을 보면은 m3u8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m3u8이 아까 각각의 파일 리스트들을 또 관리하는 인덱스 파일에 대한 주소가 되겠습니다. 이걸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아까 그 인덱스 파일을 이제 HLS에서는 전문적으로 여기 쓰는 용어를 말씀드리면 master playlist 하고요. 아까 각각의 잘려진 비디오에 대해서 관리하는 파일 리스트는 media playlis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코딩하는 입장에서는 그 먼저 master playlist에다가 요청을 하게 되면은 그 master playlist는 그 request를 하면은 그거에 대한 response가 오겠죠. 그 response를 이제 여러 가지 proxy tool을 이용해서 살펴보면은 각각의 파일 리스트들에 대한 정보들을 이렇게 반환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태그들을 보시면은 이제 stream info에 대해서 크게 여기서는 세 가지 attribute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bandwidth, 두 번째가 resolution이고 세 번째가 codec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bandwidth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수 사항이라고 하고요. 나머지 두 개인 resolution과 codec 같은 경우에는 애플 document에 의하면 강하게 recommend 되고 있는 attribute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정해진 media playlist를 이제 정한 다음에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실제로 잘려진 비디오 chunk들을 받아서 스트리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media playlist에 대해서 다시 request를 하게 되는데요. 그 request를 했을 때에 대한 response를 보면은 또 이러한 response가 proxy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태그에 대해서 모든 걸 설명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요. 간단하게 필요한 내용만 몇 개 짚어보면 이제 맨 최상단에 보면은 extension M3U라고 해가지고 M3U8 playlist가 시작된다. 그리고 그것이 끝난다 라고 end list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플레이리스트 타입도 VOD 또는 이제 이벤트라고 해서 이벤트는 뭐 라이브를 위한 stream 그 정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있는 태그가 target duration인데요. 우리가 잘라진 그 chunk들이 있는데요. 그 chunk들이 최대로 재생할 수 있는 시간들을 저기 위에다가 표시해 놓고 있습니다. Target duration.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얘가 39초짜리 영상입니다. 39초짜리 영상을 10단위로 자르다 보면 맨 마지막에는 9초가 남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순서대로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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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초 이렇게 나눠서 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비디오 파일 chunk에 대한 이제 시간과 실제 주소를 이렇게 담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직접적으로 호출하는 건 하나지만 그 뒤에 돌아가고 있는 로직들이 상당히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이제 확인한 것처럼 앱에서의 구현은 이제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이제 좀 전에는 이제 서버와의 이제 통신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그 웹 서버와 통신하는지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시스템 안에서 iOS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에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시스템 안에서는 이제 일어나는 일을 먼저 보면은 먼저 이 시점에 이제 master playlist한테 이제 요청을 하고 나서 선택된 미디어 playlist가 있고 거기서 작은 이제 chunk 하나를 다운받습니다. 다운받고 나서 이제 영상을 여기 보면 이제 영상이 이제 실제로 이제 시청이 되는 건데요. 이거를 이제 계속 2메가 이제 네트워크 상황에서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네트워크 상황이 안 좋아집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high가 아니고 low인 이제 미디어 playlist를 요청하게 되고 거기서 작은 이제 저화질의 비디오 파일 chunk들을 다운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디오 파일 chunk들을 다운받아서 이제 영상이 끊기지 않고 계속 진행이 되는 거죠. 이러다가 네트워크 상황이 매우 안 좋아지게 되는 경우 여기서 멈추게 됩니다. 멈춘 다음에 다시 네트워크 상황이 좋아지면은 아까 이제 원래 봤던 그 저화질의 비디오 파일 chunk들을 다시 다운받음으로써 또 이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요 시점에 요렇게 이 버퍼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는 이제 stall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stall이 발생했고 stall이 요만큼 진행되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작은 비디오 파일들이 다운을 받아졌고 그 다음에 이어서 playback이 되었다 라고 이 시스템 안에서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이 HLS에 대해서 중학생도 알 수 있게 쉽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쉽죠? 예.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HLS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여러 영화 또는 방송 컨텐츠를 스트리밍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의 사실은 그 경쟁 상대는 넷플릭스거든요. 넷플릭스에서 퍼포먼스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quality of experience에 대해서 엄청나게 intensive하게 조사하고 실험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가끔 자주 보는 Medium article이 넷플릭스 엔지니어링 블로그인데요. 얘네 보면은 이제 다양한 실험들을 이제 사실 2014년도, 17년 막 올해 막 이렇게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에서 이렇게 빡세게 개선하고 실험하고 있는데 또 Series On이 또 뒤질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laughs> 이제 품질 로그를 잘 해가지고 이제 영상 시청 경험을 증진하고자 하려고 하는데요. 그거에 있어서 이제 이런 성능 측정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근데 올해 WWDC 이제 발표 자료 중에 이제 HLS 관련한 이제 세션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HLS performance measure를 어떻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세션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제공하는 5가지 중요 KPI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시작 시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버퍼링 stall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stall count가 몇 번이나 일어났는가, 그리고 stall 됐을 때 뭐 잠깐 버퍼링 살짝 걸리고 바로 재생되면 상관없지만 이거를 하루 종일 돌고 있으면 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stall duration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자 그 미디어 playlist에서 보여지는 그 bitrate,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에러를 어떻게 감지할 것인가. 그래서 이 5개에 대해서 중요한 HLS performance measurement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이거를 어떻게 측정하는지 알기 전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AV player 이제 item access log라고 해서 이제 playback session한 관련한 history를 다 저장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이용해서도 아까 말씀드린 그 5가지 KPI 중에서 중요한 정보들을 뽑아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AV player item access log가 이제 저희 성능 측정 시 매우 유용한 녀석입니다. 근데 이제 이 녀석은 이제 access log라고 하는 녀석이 각각의 access log 이벤트 여러 개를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access log 이벤트가 이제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 개가 instance가 생성되는 시점을 보면 이 URI의 변경, 예를 들어서 아까 high에서 low로 바뀌는 시점, 혹은 이제 사용자에 의해서 이제 seeking되는 시점에 이런 이벤트가 하나씩 생성이 됩니다.
이런 기반 지식을 가지고 이 다섯 가지 KPI를 어떻게 측정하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tartup ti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API를 이제 재생 API를 호출하고 나서 실제로 playback 되는 데까지에 대한 시간인데요. 우리가 이제 스타트를 호출하고 나서 이제 재생이 되기 직전에 여러 가지 property를 이용해서 이제 미디어 playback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존에는 이제 is playback likely to keep up이라는 property를 보고서 이제 할 수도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것도 할 수 있는데 얘네가 권고하는 사항은 이런 것들을 써라. 그래서 AV 플레이어의 time control status라는 건 iOS 10부터 제공되는데요. 이 녀석의 property가 playing이 됐을 때가 이제 playback 되는 시점이랑 매우 가까우니 이게 좀 더 정확한 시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얘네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얘네 위에 이 녀석들은 이제 CF string이어가지고 CF notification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돼서 조금 그렇습니다. 근데 저렇게 우리가 이런 시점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startup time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AV Player Item Access Log 이벤트를 통해서도 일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AV Player Item Access Log 이벤트에 보면은 이제 playback 관련한 로그 이벤트들 property 중에 여기 보면 startup time이라는 녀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녀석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startup time을 확인할 수가 있다. 예, 두 번째로는 이제 stall count랑 stall duration에 대해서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 stall cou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AV Player Item Playback Stall이라는 이제 notification을 저희가 observing 하면은 이 stall이 생길 때마다 우리가 noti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횟수를 가지고 얼마나 stall이 됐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제로 다시 playback이 될 때까지 요 시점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 시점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아까 그 약간 그 CF string을 얘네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다른 예제나 이제 문서들을 좀 봤을 때 그 CF notification 안 쓰더라도 AV 플레이어의 time control status가 이제 이 property가 playing이 되는 시점이 이제 뭔가 이 대신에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갭을 이용해서 stall duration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아까 또 말씀드린 AV Player Item Access Log 이벤트에서 이제 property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 stall duration은 확인할 수는 없는데요. 대신에 number of stalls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V 플레이어 아이템에 엮여 있는 그 AV Player Item Access Log 요 안에 여러 개의 이벤트에 있는 이 number of stalls를 다 합치면은 하나의 이제 playback session에서 이제 생긴 이 number of stalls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네 번째로는 그 bitrate가 어떻게 이제 표시되는가.
그 재생 동안의 그 표시된 bitrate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확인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게 되는데요. 이번 WWDC에서 얘네가 제안한 방식 중에 하나가 Time Weighted Indicated Bitrate를 이용해서 그런 performance measurement를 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인고 하니 아주 쉬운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15초 동안의 영상을 재생했다고 봤을 때 전체적으로 2Mbps에 해당하는 high quality 미디어를 재생을 10초 동안 하고 나머지 5초 동안에는 1Mbps에 대한 저화질에 대한 비디오 파일을 재생을 했다 하면은 사실은 이제 이걸 2메가랑 1메가 했으니까 단순히 1.5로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간 대비 비율로 계산을 하겠다라는 게 어려운 말로 Time Weighted Indicated Bitrate. 그래서 사실은 계산은 상당히 복잡하진 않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또 얘네가 이렇게 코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제 사실 비례식입니다. 비례식. 예, 그리고 이제 Indicated Bitrate 말고도 아까 또 말씀드린 이 history를 담고 있는 AV Player Item Access Log 이벤트에서 보면은 이제 Indicated Bitrate 말고도 실제로 observed된 bitrate에 대한 정보들을 다양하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시되어 있는 그런 bitrate 말고도 실제 사용자가 겪고 있는 bitrate에 대해서 확인할 때는 이러한 정보를 사용해서 우리가 performance measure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fail에 대한 거를 어떻게 이제 확인할 것인가, 조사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크게는 이제 fatal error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이제 약간 non fatal한 에러에 대해서도 얘네가 제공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fatal error 같은 경우에는 이제 AV player item의 status를 이제 observing 하고 있다 보면 failed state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AV player item의 에러에 대한 로그를 조사해 보면은 자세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non fatal한 에러에 대해서는 이 AV player item access log가 아닌 에러 로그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정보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미디어 파일이 받아지지 않았다던가 혹은 이제 HTTP 404 에러 혹은 이제 segment가 네트워크 bandwidth보다 큰 경우에 대한 거, 그리고 encryption 포맷이 안 맞거나 하는 이러한 정보들, 실제로 뭐 정지까지는 안 주더라도 이제 뭔가 사용자 뒤에서 뭔가 일어나는 에러들에 대해서 AV player item error log를 통해서 우리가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주요한 HLS KPI를 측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사실은 제 발표는 여기서 마지막인데 다 했거든요. 저희 이제 Series On에서는 이러한 이제 영화 방송 컨텐츠를 잘 표현하고 이제 도약하기 위해서 지금 막 달리고 있는데요. 아, 달린다기보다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고 웹툰에서 밀어주고 있는데요.
그만큼의 또 이제 여러 <laughs> 친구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혹시 그래서 <laughs> 저희 팀의 동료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갑자기 광고를 해서 죄송한데요. 이제 그 저희 팀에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질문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저한테도 해도 좋지만 이제 저희 또 IS 리더 분인 김현일 님이 계시거든요. 사내 메신저로 <laughs> 이분한테 바로 주시기 어려우면 일단 저한테 바로 주시면 제가 적합한 사람을 이렇게 매칭시켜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